자, 스윙 추천주 시간이에요. 지난주 금요일날 추천드렸던 종목들 엄청 잘 가네요. 유투바이오도 요거 말씀드렸었고, 금요일날 드렸어? 유투바이오? 금요일날 드리고 오늘도 드린 거예요? 참고 종목 재룡산업, 재룡산업 오늘 갔었죠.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요것도 드렸었고, 오늘 바로 하루 만에 십 퍼센트 넘게. 스토미도 이거 다시 올라갈 거라 그랬죠? 스톰테크 오늘 올라갔었고 칠 퍼센트 수익 났었고, 아진엑스텍은 지지가 나온다 그러면서 드렸었는데 살짝 올라갔다가 지금 떨어지고 있네. 케이지 모빌리티도 드렸었고 또 이것도 살짝 올라갔었고, 보성파워텍도 살짝 올라갔었고 종가 대비하면. 자, 그 다음에 고점을 갱신한 종목은 두산로보틱스 백 퍼센트 넘었다. 백십육 퍼센트. 나이키 칩스앤미디어 요것도 팔십구 점 구삼 퍼센트. 스윙 자리 여기서 드렸죠. 여기서 지수가 안 좋을 때 이게 눌러줬다 가지만은 가긴 가죠. 에코모티 안 올리네. 상을 찍어야지 올릴 것 같네. 그 다음에 툴젠, 툴젠도 팔십삼 퍼센트 요 자리에서 드렸죠. 퀄리, 퀄리타스 반도체 요거 요 자리에서 드렸죠. 사십일 퍼센트. 비상교육 요거 요 자리에 드렸죠. 요것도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났고, 씨제이 대한통운은 구독반권 여기서 빼, 아니면 구독반권을 다 넣든지 왜 이것만 하냐고. 씨제이 대한통운 오늘 수익 난 거 구독반권 또 있었는데 아까 내가 확인했는데 장중에 참고로 줬어요? 어, 알았어. 케이엠도 수익 났고, 넷마블도 수익 났고, 그 다음에 어, 인트론바이오도 또 올라가네. 아까 드렸었죠 이것도. 자, 그 다음에 오늘 들어갈 만한 종목 이제 한번 볼게요. 음, 아까 잠깐 언급했던 어보브반도체 나쁘지 않네요. 어보브 매물대를 돌파, 매집 확인. 아, 엘티씨는 이거 거래량이 너무. 신성 에스티는 드렸죠. 자, 그러면은 두 종목만 보고 아까 장중에 언급했던 종목은 따로 보세요. 특징주 볼게요. 엠투엔 신라젠 항암제 유효성 입증 소식, 최대주주 엠투엔. 오, 신라젠 항암제가 유효성 했다고? 덕우전자, 애플 덕우전자 기술 아니면 안 돼. 애플이 꼭 필요한 회사 선정. 꼭 필요한. 이건 요 자리에서 들어 눌렀다가 아이폰 관련주죠. 아이폰 관련주 덕우전자. 요거는 좀 지켜보고, 아, 고점 여기 뚫으면 들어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신라젠 개발, 항암제 유효성 입증 소식의 상한가. 이것도, 이것도 신라젠 가지고 또 이 또 장난치는 거야 또 이거.
뭐 어디서 입증했는지 이런 정확한 건 없어. 그냥 개발 항암제 유효성 입증, 정확한 내용은 없어. 그냥 국내외 임상시행에서 유효성을 입증했다 뭐 이런 식으로만 나와. 모르겠어요. 에코아이 브이아이 축하드려요. 두 시에 데이트 에코아이 간다 그랬죠. 들어가신 분들 축하. 인스웨이브 시스템즈 국회 부의장 정부 이민천 준비 발언에. 이민청, 이민청 사람 이름 같아. 신라젠 아까 했고, 두산로보틱스 제이에코프로놀이나 두산로보틱스 구거래일세 상승. 오늘 외국인들 팔기 시작했는데. 타이거 금은선물 뭐야 이거. 금 못지않은 은, 은선물 이티엔. 한화오션 백, 천육백억 단기 스윙 해볼 만하다고 졌다고? 무슨 종목이요? 초심님. 한화오션 천육백억 규모 초대형 암모니아 운반선. 대한항공의 포머티 십만 원 돌. 두산 구거래일 상승. 아까 그거 바닥에서 엔씨소프트 신작 티엘 출시 기대, 기대감. 쏘카 삼 분기 적자에도 성장 전망 세력이 들어있군요. 컨텐트리 중앙 서울의 봄 흥행에 삼 퍼센트대 상승. 증백이라서 한화 대규모 유증 신주 상장 앞두고 이틀 만에 강호. 대봉엘에스 백삼십조 원 역사상 최단 기간. 메가트렌드 비만 치료제 시장. 노보노디스크 성분 시제품 개발 완료. 에스티엑스 몽골서 리튬 텅스텐 등 희소금속 개발 소식 강세. 깨끗한 나라 한관련주 엘아이에스 상장 폐지 전 정리매매. 어이, 덕성 꼬리 말고 올리는 꼴 좀 봐. 와. 클랩톤 증권가 호평 강세 다 했고 끝. 덕성 쏘네요. 두 시에 데이트. 좀 늦었다. 근데 여기 전고 돌파, 분봉 전고 돌파 기법으로 하면 여기 타점이죠 지금. 그리고 이건 신고가 눌림목도 돼요. 신고가 눌림목 기법. 시가제 돌파.